Soft strums of the warm acoustic guitar blend with the gentle sound of the waves crashing against the shore. A serene melody
네, 여기는 포트코브 캠핑장에 왔습니다.
weaves through the breeze,
친구들이 여기 와서 오늘 캠핑을 한다고 그래서 캠핑장에 왔어요.
creating a soothing rhythm that mirrors the ocean's ebb and flow.
캠핑을 하러 가겠습니다. 감성 캠핑이네.
아유, 오십니까.
오.
그냥 검색하면 나와요.
솔로스토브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네, 솔로스토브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검색하면 나와요, 그냥 바로.
야, 진짜 캠핑답다. 네.
아무 젓가락 안 주면 난 젓가락으로.
이건 뭐야?
저는 주세요, 주세요.
알탕.
와.
저기 박스에 있어요. 제 저기 금방 갖고 올게.
제 맥주 좀.
띄워만 해주고. 얘는 되게 배고파.
띠오 밥이야? 좋아?
나도 젓가락 하나만 주세요.
싫어.
응.
태호.
그래.
싫어. 그래.
나 젓가락 갖고 올게.
있죠?
저기 엠마님 그릇 더 있어요? 아니, 내 거 갖고 올까?
아, 여기 뒤에 있어. 개인이 것도 뒤에 있는데?
아, 오케이.
오, 장비들이 아주. 여기 군대 오셨어요?
네? 네, 근데.
다른 사이트 누구 있으세요?
야.
저쪽에 또 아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와, 화목난로도 있어.
응.
43번 사이트에.
괜춘하네, 여기.
아싸.
혜지씨 소감이 어떠십니까? 캠핑 오신.
어우, 좋아요. 확실히 가벼워.
아, 티타늄이 가볍네, 확실히.
확실히 가벼워.
아.
그러나 나는 또 살 순 없잖아, 있는데.
아, 이게 그래서 나보고 걔 저기 형동이가 그러더라고.
그렇지.
스테인리스 하다 보면 티타늄으로 간다고.
어? 그러니까 나는 옛날.
오, 자기 분위기 있게 나오는데?
쓰레기통.
그지? 너구리가 와서.
라쿤.
라쿤, 라쿤.
막 지금까지 움직였어, 계속.
아니, 이게 왜?
여기 안 좋은 추억 있잖아, 우리 자기야.
그래.
아이, 저 쓰레기 다 빨갛네.
다 빼갔어, 벌써?
아이.
저기 뭐야?
뭐?
어.
뭐를?
라쿤이 쓰레기통.
야, 뭐냐? 쓰레기 보이는 데잖아.
근데 뭐 큰 건 없었어서.
2시간 깨고 가면 되겠지?
아니, 근데 알렉스님 왜 이렇게 늦게 오셔?
지금 움슬 오시도 됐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오세요. 누나 거 이거 혼자 먹어야 되는 걸 내가 이거 많이 먹으면.
아니야,
누나 이거 비싼 건데 이거.
사랑해.
우리
사랑이 없어.
자, 자기야, 건배.
소주도 먹어도 돼요.
사랑해서 그래, 사랑해서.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리 멤버가 되신 걸 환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생각보다 세팅이 오래 걸렸어.
내 이것도 사진 하나 봤는데
내가 촬영을 계속 하니까.
자기야.
버려버렸어요.
이게 원래 우리 오면은
진짜 아니더라고.
당신 진짜 조심해서 봐.
딱 집에 다 집어넣잖아요. 아니, 안 된대, 안 된대.
와인.
꺼내지도 마.
Let the music guide you into an untouched
은하 누나 배우예요?
누나.
paradise
은하 누나 배우예요?
where stress dissolves like
궁금하다 되게.
한국에 있을 때 제일
footprints in the sand.
여기다 떡을 꼭 넣어야지.
30분만 더 먹고 10시 반에 가.
아, 뭐냐. 와, 이거 진짜 잘
후추, 후추.
근데 가방 보면 쉬는 날이 없어.
어.
무슨 날 맞아, 무슨 날 맞아.
띠오. 이거 띠오 거.
뭔데?
지금 뜨거워, 뜨거워.
띠오 거. 뜨거워.
뜨거워.
띠오야.
무지가 했는데, 그날.
무지가 훨씬 한 1.5배인데? 아, 내 건 뭐 맛있어.
깔끔하게 먹어야겠어, 이제.
Good night. 저 한참 걸어가야 돼. 다 200m 걸어가야 돼, 자기야. 200m였지.
여기 옛날에 우리 자리 여기 있었는데?
응. 이건 엄청 길어. 여기서부터 캠핑 사이트가 없어.
나무 너무 스산해.
응. 지금 이렇지? 어? 앞엔 이런데 뒤엔 이래. 오, 하나도 안 보여. 우리 집이다. 어, 우리 집. 우리 집이다.
여기 비 맛있네.
그치, 여기 view 맛집이지?
너무 빈 같아, 자기야.
들어갑시다, 우리 집.
냄새나.
피었었어. 또 왔어? 너구리?
아니, 여기 내가 어제 그래서 여기 안에 너구리 있더라고 그래.
뛰어. 봐봐, 너구리의 흔적들. 와.
네, 저거는 못 열었어요. 근데 어제 저거 확인했는데.
그러니까, 그걸. 뛰어, 여기 있어. 야. 스피커 안 훔쳐가 다행이네. <laughs> 어떻게 그냥. 띠오야, 이거 너구리가 다 그랬대, 너구리가. 띠오 여기 있어야겠어야겠네.
이렇게 여기서 잘.
띠오 여기서 재우지 그랬어.
<laughs>
<laughs> 띠오, 너구리 지킴이.
음식은 여기 다 있었어. 아니, 다
아, 이런데 막 다 올라가고 난리야. 어휴.
네.
<laughs> 폐허가 됐어, <laughs> 식장.
이게 뭐야, 다. 응.
어이, 정리 좀 해놔야지.
양파, 고추 이런 건 안 먹었어요.
귀한 커피를 이렇게 다, 이렇게.
콩가루.
이거 설탕은 뜯었나, 하나? 이거 하나 뜯었다.
잘 뜯었어요?
응.
아니, 열었네.
이거 못 열었어, 이거는.
이거 연 거예요.
여는 거예요, 이거?
네.
연 거야?
와.
대박.
아.
아, 저거 잠금 했는데도?
왜냐면, 네, 잘 갔어요.
Oh my god. 저 잠금 했는데도 열었어?
네, 왜냐, 이거 다 잠그고 양파, 이거 다 이 안에 있었어.
어이구. 그랬구나.
아.
어쩐지.
와.
다른 거. 떡은, 먹을 건 떡밖에 없었는데.
뭐 떡은 안 가져갔어.
떡은 또 안 했네.
신기하다.
어머, 그건 어디 갔어?
이건 뭐야, 이거? 이거는?
Oh my, 과일인가?
얘는 못 열었네.
이건 뭐야?
얘는 지퍼형이라
와. 대박. 다 열었네.
폐허가 됐어, 폐허가.
아, 열었네. 봐봐. 내가 연다고 했지?
<laughs> 대박.
야, 여기 진짜 너구리 이건 장난 아니다, 여기. 뭐야, 다 일본 거야, 여기 다 있지.
띠오가 뭘 보고 그러나, 띠오가.
뭐 사오는 거야? 어.
야, 꼬랑지 어떡해, 꼬랑지. 띠오 꼬랑지 어떡해.
이게 엠마 누나 가서 사오는 거야?
띠오, 꼬랑지 봐.
아니야?
난리 났네. 경계하느라. 띠오고. 띠오, 그만 좀 해. 알았어.
옛날에 나 어렸을 때는 일제가 제일 좋았잖아.
몸을 떨어, 애가. <laughs> 띠오가 몸을 떨어요, 아주.
이게 웬 난리야.
아니, 그럴 것 같더라, 진짜.
띠오.
아니, 저건 못 연다며.
띠오가 여기서 지켰어야지. 응?
아니, 뭐, 일단 못 여는 것도 그런데, 아이, 다 설거지 참.
아, 커피.